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기로 큐티 본문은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2절 말씀. 첫 번째, 하나님 나라와 치유. 하나님 나라와 치유. 본문의 관심은 예수님의 치유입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많은 시간 할애했던 부분이 치유 사역이었습니다. 병자가 치료를 요청해오든 예수님께서 먼저 나서시든 치료는 예수님의 사역을 특징짓는 주된 활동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설교를 통해 당신의 소명이 하나님 나라의 임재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역의 많은 시간은 사람 고치는 것에 할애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사람 고치는 일이 분명 어떤 깊은 관계가 있음을 암시하는 대목입니다. 사복음서는 예수님의 치유를 기적 또는 표적이라는 단어로 설명합니다. 치유를 기적이라 부르는 것은 이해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표적이라면 무슨 표적이라는 것일까요? 표적에 해당하는 헬라어 세메이온은 어떤 것을 가리키는 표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화살표 같은 것을 떠올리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치유는 무엇을 가리키는 화살표일까요? 예수님의 소명이 하나님 나라 선포였다는 걸 고려하면 예수님의 치유가 가리키는 바는 하나님 나라의 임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을 고치신 사건은 그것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어떤 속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라는 개념은 모호하지만 예수님의 치유 사건은 명확하기에 이해하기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치유의 사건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맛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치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은 예수님 치유의 3단계를 보여줍니다. 1단계, 죄의 용서. 중풍병자를 보시고 예수님이 하신 첫 번째 말씀은 일어나 걸어라가 아니고 너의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였습니다. 5절 말씀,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여 너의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주님은 왜 중풍병자에게 가장 먼저 죄가 용서되었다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 나라는 죄가 용서받고 영원히 구원받는 나라입니다. 예수님은 병의 증상부터 치료하신 것이 아니라 병을 일으키는 근본 원인이 영적인 병균부터 제거하신 것입니다. 질병을 가져온 근본 뿌리를 고쳐 그를 누르고 있던 죄의 짐에서 그를 해방시킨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 즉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나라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죄가 용서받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2단계 육체의 치유. 죄의 치유는 그런데 치료의 시작일 뿐입니다. 질병을 가져온 죄의 뿌리를 용서하신 후에 예수님은 이제 그 뿌리에서 파생된 아픔을 치료하십니다. 두 번째로 하신 말씀은 11절 상반절에 있는 일어나 너의 상을 가지고입니다. 중풍병자의 육체적인 증상은 손발의 마비입니다. 그는 걸을 수 없고 뭔가를 들 수 없습니다. 손과 발이 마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일어나 너의 상을 가지라는 말씀은 그의 마비된 손과 발이 제 기능을 수행하도록 하라는 치료의 소리입니다. 예수님의 치료는 영적인 치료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내적인 것만 중요시하고 외적인 것은 무시하지 않으십니다. 몸과 마음, 영혼과 육체 모두를 고쳐나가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육체의 치유가 일어나게 됩니다. 3단계 일상의 회복. 그 다음 세 번째로 주님이 하신 말씀은 11절 하반절 말씀, 집으로 가라입니다. 집으로 가라는 이 말도 치료로 볼 수 있을까요? 요즘 우리 사회에서 퇴원을 앞둔 환자에게 의사가 인사치료로 하는 말 아닐까요? 이제 집에 가셔도 되겠습니다. 라는 의례적인 인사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치유는 전인격적인 치유입니다. 전인격적인 치유라는 단어를 고려하면 중풍병자에게 집으로 가라는 말이 다른 뜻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그 병자는 아마 한 집안의 가장이었을 것입니다. 그가 만일 한 가정의 가장이었다면 성인 가장의 마비된 몸은 그가 돌보고 먹여 살려야 할 가정을 궁핍에 빠뜨렸을 것입니다. 또 그렇게 해서 마비된 가정은 사회적으로 고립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가장은 몸이 아프게 되면 바로 가족을 떠올리게 됩니다. 가족의 생계를 걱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은 아플 수도 없고 아파서도 안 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듣고 보면 이보다 잔인한 말은 없습니다. 가장도 사람인데 그래서 아플 수 있는데 가장은 아프면 안 된다는 말은 가장이 책임지고 있는 삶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를 짐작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병으로 인해 그동안 정상적인 사회생활과 가정생활이 무너져 있었습니다. 난치병이라고 있습니다. 치료에 까다로운 병을 난치병이라고 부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는데 사람을 힘들게 하는 병입니다. 중풍과 같은 신체 마비의 병도 난치병입니다. 난치병 환자들의 제일 큰 고충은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울증이 찾아오고 심한 경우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안타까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사람에게 집으로 가라는 말씀은 그 울림이 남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는 정상적인 사회생활과 가정생활을 할 수 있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집에 가서 가정을 책임지는 가장의 역할을 충실히 하라는 축복의 말이었습니다. 그동안 떨어진 삶의 질 때문에 우울할 수밖에 없었던 일상을 기쁨 가운데 행복하게 살라는 위로의 말이었습니다. 집으로 가라. 이 단순한 말에는 이렇게 깊은 전인격적인 치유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중풍병자의 치유는 3단계였습니다. 1. 영혼의 치유, 2. 육체의 치유, 3. 일상의 치유, 3단계의 치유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물론 훗날 천국에서 우리는 이 세 가지 단계를 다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영혼, 육체, 일상, 이 모든 것의 전인격적인 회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이미 그런 복 누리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외치셨던 것이 하나님 나라의 임재에 대한 선포였습니다. 이 땅에는 영혼의 병으로, 육체의 병으로, 일상의 병으로 신음하는 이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저도 주님의 마음을 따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위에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텐텐 기도에 참석하는 모든 분들 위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영혼의 치유가 일어나고 육체의 치유가 일어나고 일상의 치유가 일어나는 기적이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나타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나타나는 현상을 본문은 보여줍니다. 중풍병자의 치유는 3단계였습니다. 1. 영혼의 치유, 2. 육체의 치유, 3. 일상의 치유, 3단계의 치유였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시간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기를 원하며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중풍병자에게 허락하셨던 하나님 나라의 임재, 그를 따른 3단계의 치유, 영혼, 육체, 일상의 치유의 3단계 치유의 은혜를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의 병으로, 육체의 병으로, 일상의 병으로 신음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님 긍휼히 여기시고 이 시간 주의 치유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서 신음하며 병상에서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주님께서 보시고 주님께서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고 명령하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성도들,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모든 자리에 이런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